진리이만나 육체의 정욕에 따라 행함. 성경말씀 에베소서 2장 1절. 그런데 여러분은 허물과 죄들 가운데서 죽어 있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 3절. 전에는 우리도 다 그들 가운데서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았고 육체와 생각의 욕구대로 행했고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날 때부터 진노의 자식들이었습니다. 우리가 허물과 죄들 가운데서 죽어 있을 때 우리는 또한 육체의 정욕을 따라 육체의 욕구뿐만 아니라 생각의 욕구를 따라 행했습니다. 세 가지 악한 것들, 즉 우리 밖에 있는 이 세상의 세대와 우리 위와 우리 안에 있는 공중의 권세의 주관자와 우리 타락한 본성 안에 있는 육체의 욕구가 우리의 생활을 지배했습니다. 그러나 이 악한 것들로부터 구원받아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우리는 모두 우리의 육체와 생각이 원하는 대로 하면서 육체의 정욕을 따라 행했습니다. 에베소서 2장 3절의 욕구대로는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언급합니다. 과거에 우리는 단지 좋아하기 때문에 어떤 것들을 했습니다. 우리가 춤추는 것을 좋아했다면 춤추러 갔을 것입니다. 운동 경기를 좋아했다면 운동 경기를 보러 갔을 것입니다. 오늘날 젊은 세대는 역사상의 어느 세대들보다도 그들이 좋아하는 것을 합니다. 여러분이 젊은이들에게 왜 그런 것을 하느냐고 묻는다면 많은 이들이 단지 좋아하기 때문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이것은 죽은 사람의 표시입니다. 무엇이든지 좋아하는 것을 행하는 오늘날의 많은 젊은이들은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와 같습니다. 얼마나 위험한지요. 불순종의 아들들이었던 우리는 또한 진노의 자녀이기도 했습니다.
죽음의 영역에서 우리는 불순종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불순종으로부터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구원받았습니다. 아멘.